자, 우리 한국의 최민경, 주민진, 박혜원, 최은경 여자 삼천 미터 계주 결승 백십일 점 일이 미터의 트랙을 스물일곱 바퀴 도는 경기입니다. 구십사 년, 구십팔 년 바로 이 대회에 이 종목의 금은 바로 우리 것이었습니다. 출발합니다. 주민진 선수가 갑니다. 한국의 최민경, 중국의 양양에이, 최민경, 양양 S, 그 순서가 아닐까, 최민경, 양양에이의 마지막 경쟁이 아닐까 보여지기도 합니다.
네, 마지막 주자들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지금 세 선수가 붙어가고 있기 때문에 개인조, 개인 시합이나 똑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 마지막 두 바퀴에서는.
두 바퀴에서 말이죠. 한국 주민진, 한국의 주민진 현재 이 위, 일 위 쪽으로 바깥쪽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 한국의 주민진 앞섭니다. 한국의 주민진이 앞섰습니다. 한국의 주민진이 앞섰어요. 그리고 최민경에게 최민경 일 위. 자, 일 위로 올라서 최민경 남은 바퀴 일곱 바퀴입니다. 최민경, 자, 최은경 선수. 최은경 선수, 최은경입니다. 순단단, 중계 순단단 선수고요. 최민경 남은 바퀴 여섯 바퀴입니다. 자, 초조합니다. 자, 최은경 선수가 이어서 박혜원 선수에게, 박혜원 앞 일 위 자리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다섯 바퀴. 자, 안쪽에 주로를 박혜원 잘 달리고 있습니다. 박혜원 선수. 자, 돌아오면 주민진 선수에게 넘길 끝 넘겼습니다. 계속 일 위, 네 바퀴 남았습니다. 남은 바퀴에서 세 바퀴 주민진. 자, 네, 세 바퀴 남은 상태. 저기서, 아, 뺏기, 아, 자, 한국 백칠십일 번 최민경 두 바퀴 달려야 합니다. 최민경 끝까지, 끝까지. 양양의 선수가 맞붙고 있습니다. 남은 바퀴 한 바퀴입니다. 한 바퀴. 한국의 최민경. 최민경 마지막 들어올 순간 골인! 최민경, 최민경입니다. 한국 여자 삼천 미터 계주 금메달입니다.
역시 구십사 년도, 구십팔 년도 그 양 대회에서 금메달 따는 거.
칠 일 만에 맛보는 감격의 금메달이었습니다. 경험 많은 맏언니 최민경과 천오백 미터 은메달리스트 최은경, 스피드가 뛰어난 주민진과 파워레이서 박혜원, 우리 선수들의 금빛 질주에는 거침이 없었습니다. 경기 초반 중국의 뒤를 바짝 쫓으며 기회를 노리던 우리나라는 주민진이 여덟 바퀴째를 남기고 중국의 양양 S를 추월하며 승기를 잡았습니다. 이후 선두를 놓치지 않은 우리나라는 마지막 주자 최민경이 간격을 더욱 벌리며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보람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저, 저희 팀이 정말 잘해서 그런 거고 남자 선수들한테 정말 이 영광을 같이 나누고 싶고요.
아까 그 금메달 따는 장면 잘 보셨죠? 우리가 정말 모시기 어려운 분 모셨습니다. 우리 최민경 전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뭐 바쁘신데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보통 이 올림픽에서 금메달 따는 게 우리가 이제 드라마라든지 영화라든지 아니면 뉴스에서 많이 보지만 실제로 만나기는 정말 어려운데 하여튼 이렇게 나와주셔서 정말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제 궁금한 게 그 올림픽 금메달 딴 게 그때가 언- 어떤 때였죠, 그러면?
이천이 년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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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뭐 오노, 뭐 김동성 뭐 이런 선수 나오고 뭐 그때 뭐 그러지 않았나 그때?
미국에서 어, 했습니다. 미국 솔트레이크. 네. 네.
어,
저희가 금메달 따고, 그 다음에 김동성 선수가, 어, 결승전에 나가서 천 미터에서 그, 헐리우드 액션을 오노가 했었죠.
어,
네.
아, 그게 이제 그때 어, 그건 그렇고 이제 그럼 올림픽 금메달 딸 때 그 중국을 이기고 했는데 원래 중국이 되게 잘하지 않았네?
그때였죠. 네. 음. 아, 중국이랑 저희랑 비슷했고, 작전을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서, 어, 누가 일 등 하느냐는 달려 있었거든요.
음. 어, 하여튼 그 결승선 통과했을 때 그때 뭐 어떤 기분 들었어요?
네. 네.
기분 기억이 나긴 하나요, 근데?
하도 연, 그 연습을 많이 해서 그, 빙- 어, 현, 그 시합하는 실전에 있는 그 연습장이 있고 연습장, 연습만 할 수 있는 훈련장이 있었는데 연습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시합했을 때는 덜 힘들었고 어, 정말 그게 내가 지금 골인을 해서 금메달 땄는지를 몰랐다가 국민들이 환호를 하는 걸 보고 나서 아, 내가 일 등을 했구나.
음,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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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리고 세상을 다 가진다는 느낌이었죠. 그때 당시는. 벙찐 느낌? 네.
그러면 딱 결승전 통과했을 때랑 애국가 울려 퍼질 때랑 다 비교하면 언제가 그나마 제일 그런 느낌이 제일 많이 아- 와요?
그 골인 했을 때는 그 국민들 환호 때 그때 제일로 기뻤고 그 다음에 이제 스케이트화를 벗고 어, 태극기 이제 시상대에 올랐을 때 정말 눈물이 많이 흘렀어요.
음,
그때 흐르면서 그 지금까지 제가 해왔던 운동들이 막 다 어, 드라마, 영화처럼 한 장면처럼 계속 스쳐 지나가면서 이제 후배들과 같이 부둥켜 안고 울고 그때가 제일로 가슴이 벅차고 애국가가 나왔을 때 어, 내가, 내가 드디어 해냈구나라는 걸 느꼈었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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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면 이제 <laughs> 원래 쇼트트랙은 선수 선발되는 게 엄청 어렵잖아요. 지금도 어렵고 그때도 어려운데 보통 선발을 어떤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
네. 네. 국가대표 선발전이 매년 있었고요.
음,
그 올림픽 직전에 음, 음, 봄, 봄 정도, 봄 정도에 있었어요. 선발전이.
음.
그리고 항상, 항상 매년 긴장을, 긴장을 계속 늦추지 않았어요.
아, 그것도 양궁처럼 못하면 떨어지고 뭐 이런 게 있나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저희가 계주를 몇, 사 년 동안 계속 맞춰왔던 멤버기 때문에 한 명도 떨어뜨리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아,
네.
음. 그러면 이제 훈련은 엄청나게 힘들 것 같은데 어떤 게 제일 힘들었어요?
음.
어떤 식으로 보통 훈련하나요?
저는 어, 스쿼트, 스쿼트랑 그리고 웨이트 트레이닝이 제일 힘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런닝. 마- 아마 마라톤 선수보다 더 많이?
아, 그래?
<laughs> 더 많이 뛴 것 같아요.
스쿼트는 몇 킬로씩 들었어요, 그러면?
<laughs> 스쿼트는 좀 상상하기 좀 그렇지만 제가 백삼십 킬로그램를 들었어요.
아, 그래?
네.
어, 그때 체중이 몇 킬로였었는데?
그때 당시에 뭐 오십, 오십 중반 뭐 이렇게 됐었는데 두 배로.
아, 그 들고 이렇게, 들고 가고 스쿼트 하는 거죠. 몇 개씩 해요, 그거를, 그걸?
네네네. 그거를 이제 최대니까 한 개, 백삼십 킬로그램로 한, 한 개 올려, 들어 올렸습니다.
아, 대단하네. 그럼 러닝은 얼- 얼마나 했어요, 그러면?
네. 어, 러닝은 심장이 정말 터질 정도로, 어, 이러다 뛰다가 정말 죽겠구나. 어, 내가 진짜 쓰러졌으면 좋겠다. 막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뛰는 건 지금도 너무 싫어서, 뛰, 뛰는 건 너무 싫어하고요.
아,
자전거 타기도 너무 힘들어서, 자전거는 이제 부하를 놓고서 몸무게랑 해서 하는데 그 파워 훈련인데요.
아, 아, 음,
다리통이 터질 것 같고 찢어지는 느낌이었었어요.
어. 그럼 그때는 스케이트는 안 타고 주로 그런 것만 한 거예요, 그러면?
아, 여름에는 그 체력을 보강하기 위해서 체력 훈련을 했고요.
음, 음,
그러, 그때 당시에 백삼십 킬로그램였고, 이제 겨울에는 스케이트도 타면서 다치지 않기 위해서 웨이트 트레이닝은 부상을 방지하기 위한, 몸싸움을 방지하기 위한 훈련이거든요.
어, 어,
그래서 이제, 음, 여름이 제일로 힘들었어요.
음.
여름 체력 훈련이 너무 힘들어서
그럼 하루에 몇 시간씩 운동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루엔, 하루에 정말 잠만 자고 이런 눈만 뜨면 운동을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래.
예.
아,
아침에 다섯, 여섯 시 기상 벨이 울리면, 어, 다 나가 체조한 다음에 모든 종목이 체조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훈련을 하고.
음, 음. 아, 선수촌, 거기서?
네네네.
어,
그 선수촌에서 모든 종목, 탁구, 핸드볼 모든 종목들이 다 모여서 같이 체조를 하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각자 종목으로 흩어져서 그 다음에 훈련을 하고.
어, 음,
그래서 아침마다 눈이 뜨기 싫어가지고 그냥 아침에 비가 왔으면 좋겠고, 비도 그냥 오는 게 아니라 정말 폭우가 왔으면 좋겠고 그랬는데, 정말 태릉에서는 축복받은 땅인지 훈련할 수 있는 좋은 모든 조건이 환경이 돼가지고 너무 비도 잘 안 오고 <laughs> 너무 너무 힘들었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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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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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아, 이렇게 힘들게 올림픽 금메달 따는데, 금메달을 딴 다음에는 어디 프랑스 어디도 갔다는데, 프랑스는 왜 간 거예요?
그 학교 생활을 이제 대학교 생활을 이제 다시 해야 되는데 이화여대 대학교 나왔는데요.
아, 대학교가 어디 나왔었죠? 아, 예, 예, 예.
그런데 학교 생활을 제가 적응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때 당시에 뭐 수업 따라가는 것도 힘들었고, 음, 네.
아까 고등학교 때 공부를 거의 안, 안 한 거죠. 음, 음,
그때 당시에는 어, 학교 수업보다도 훈련에 더 집중을 했던 게 우선이었고, 네, 그래서 존재감을 좀 이렇게 드러내고 싶었고, 제가 되게 어, 올림픽 끝나면은 되게 유명한 사람이 돼가지고 김연아처럼 뭔가 되게 멋진 사람이 될 줄 알았는데 학교 가니까 그냥 현실, 딱 현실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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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수업을 따라갈 수가 없어서 프랑스로 한번 제가 소- 손을 두들겼던 것 같아요.
어. 프랑스도 뭐, 뭐, 뭘로 간 거예요? 그 공부하러 간 거예요? 뭐 선수로 간 거예요, 이거는?
어, 우선은 여행을 갔었고요.
음,
그리고 거기서 이제 선수들도 만나고 하면서 제가 이제 앞날을 어떻게 꾸려, 좀 해- 설계를 해야 되는지 몰랐는데 선수 생활을 더 하면 어떻겠느냐 제의를 받아가지고 프랑스 생활을 한 번 올림픽 더 나가는 게 목적이어서 올림픽을 다녔어요.
음, 음, 어, 아, 그 누구지? 그 안, 안, 안현수 선수인가?
네.
그것처럼 이렇게 국적 바꿔서, 오,
네. 안현수 선수보다도 저 때는 아주 옛날이어가지고 그런 뭐 이렇게 환경이 저를 위한 운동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라 외국은 훈련을 취미로 했거든요.
어, 어, 어. 아, 프랑스 같은 데는?
네, 공부가 우선이고 그 다음에 훈련은 그냥 취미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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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런데 올림픽을 나가요?
네, 일, 일주일에 뭐 한 번, 두 번 스케이트 타고 그냥 <laughs> 그러니까 네, 너무 힘들었었어요.
어, 아, <laughs> 그래요?
그때 당시에.
어, 어.
네.
그러면 이제 프랑스에 있던 한국에, 그 호주인가 어디도 갔다 오지 않았어요? 그건 또 뭐, 뭐 때문에 갔어요, 그러면?
호주에, 이게 제가 좀 성격이 막 이렇게, 이렇게 <laughs> 활발하다 보니까 호주에 있는 코치, 아니, 감독이 저한테 제의를 한 거죠.
음, 아,
주니어 선수들을 가르치면 어떻게 했느냐. 그래서 한국에서 적응을 못 해가지고, <laughs> 네, 또, 네.
어. 그러면 여행도 엄청 많이 다녔겠네요? 뭐, 어디 여행은 많이 다니셨어요? 그,
여행은 안 갔고요.
음.
그 훈련으로, 시합으로, 전지훈련으로 해서 정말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제가 여권이 백 번 다녔다고.
어, 아, 그럼 그게 사- 세- 세계 선수권 대회가 전 세계에서 열리는 거예요, 그러면?
네. 월드컵이 일 년에 여섯 번 열려서 갔고, 전지훈련은 일 년에 한 번씩 뭐 이태리나 일본 갔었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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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몇 학년 때부터 그, 그, 쇼트트랙을 한 거예요, 그러면?
저는 아홉 살 때부터.
아홉 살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네.
아, 그러면, 아, 뭐는, 하여튼 엄청 힘들었겠네, 그러면.
네, 네. 네, 정말 인생의 반은 운동했던 것 같아요.
어, 어,
지금 이, 예, 한 십칠 년, 팔 년 정도 훈련을 했으니까.
어, 어, 어,
인생의 반은 훈련, 운동선수, 쇼트트랙을 위해 살았던 것 같아요.
어.
<laughs>
근데 프랑스에서 한국 온 다음에 다시 뭐 석사도 하시고, 이 대한체육회에서도 일도 하시고 하는데, 이 박사 공부나 이런 거랑 운동 비교하면 어- 뭐가 더 힘든 것 같아?
네. 음, 네. 아, 저는 훈련이 되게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었고, 육체적으로도 너무 힘들어서, 어, 운동, 운동을 하면서, 그, 제가 공부도 그렇고 더 쉬웠, 쉬운 것 같아요. 그런 거 생각하면.
공부가 훨씬, 음, 아, 그러시구나.
네.
그럼 대한체육회에서 일하시면, 뭐 다른 유명한 선수들?
네.
다 많이 아세요, 그러면?
어, 제가 이천십일 년에 어, 평창 유치의 홍보대사로 이제 가게 됐는데요.
네. 아, 그, 음,
그때 이상화, 모태범, 이승훈 선수들과 같이 홍보대사로 아프리카 더반에 갔었거든요.
어, 아프리카에, 아프리카에 홍보하러 가요?
네, 그때 당시에 그때 비, 음, 비드카, 아, 뭐죠?
오,
개최지를 그 확정짓는 장소였기 때문에, 예, 그때 제가 그 자리에 갔고, 그 선수들이랑 친해졌었죠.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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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그 선수들은 어때?
네.
어때? 뭐, 뭐, 이렇게 뭐, 치- 많이 친해요, 뭐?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예전 사람이고, 현, 지금 선, 선수는 너무 지금 잘 나가기 때문에 제가 감히 그 친구들이랑 제가 친하다고 하면은 그 상대 쪽에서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서 저 나름대로 저는 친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음. 아, 어, 아, 아, <laughs>
<laughs> 네.
네.
아, 그러시구나. 그럼 대한체육회는 지금 어떤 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네. 저는 백 주년 기념 사업부에 있고요.
음.
내년 이천이십 년이 되면 백 주년이 돼서 그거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럼 이제 거의 끝으로 그 뭐야 이게 이제 지금 보는 학생들이 주로 뭐 스무 살 뭐 이런 사람들이고 뭐 공부하는 사람도 많고 그런데 뭐 하시고 싶은 말이라든지 뭐 조언될 거 뭐 이런 게 혹시 뭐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저는 항상 그 꿈을 향- 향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꿈이 있다면 그 꿈을 향해서 힘들더라도 참으면 언젠간 그 결실이 맺어져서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고, 항상 새로운 거에 도전도 하고 기회는 주어졌을 때 잡, 잡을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열심히, 지- 열심히 원하는 거를 하다 보면 언젠가 기회가 주어져서 저처럼 목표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